삼십 일 코넥스 시장 시황입니다. 엔솔바이오사이언스가 거래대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억 원을 넘긴 유일한 종목이고요. 일억 칠천만 원, 일억 백육십만 원대 종목이 관악산업과 아하입니다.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약세 마감했습니다. 엔솔바이오사이언스는 영 점 영 퍼센트대 상승했고요. 등락률을 보면은 십 퍼센트대 이상 상승한 종목이 유니포인트, 판도라티비, 씨앗, 오건에코텍, 크로넥스, 티엘엔지니어링 순서입니다. 하락률은 하한가를 찍은 종목이 파워풀엑스고요. 태양기계, 바이오텐, 타이드, 머니무브까지 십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. 거래대금은 육백구십만 원 거래된 종목이 태양기계고요. 나머지는 천백만 원 미만 종목이 다수입니다. 삼천칠백육십사만 원어치 거래되면서 하락한 종목이 틸론입니다. 틸론이 사 점 팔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